추사 김정희 선생님을 만나러 가기 전 먼저 한 감귤밭을 찾았는데요. 와, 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.
어, 안녕하세요.
와, 탐스럽게 열려있는 이 귤밭들 보세요. 너무 색감이 색감이 저 같지 않아요. <laughs> 요즘에 제주에는 이 귤밭이 이 거리마다 다 열려 있잖아요.
맞아요.
아, 그런데 뉴스에 요즘에 보니까 너무 더워가지고 많이 뭐 깨지고 잘 안 열리고 막 이런 얘기가 있더라고요.
네. 맞아요, 맞아요.
저도 이 뉴스를 보면서 많이 속상하더라고요.
네.
걱정스러웠는데 근데 보니까 어, 막 잘 열려 있는데요?
올해 그렇지 않아도 더위가 너무 오래 가서 낙과도 많이 생기고 색깔도 되게 늦게 났는데 그래도 지금 시기에는 이렇게 다 색깔도 다 이쁘게 다 잘 나고 엄청 맛있어서 네, 지금 체험 손님도 받고 귤 택배도 나가고 이렇게 하고 있어요.
음. 어. 네네. 어. 아, 체험하면 체험한 건 저희가 또 가져갈 수.
네. 네, 안쪽에서는 마음껏 이렇게 따서 드시다가 이렇게 고객님 기호에 맞춰서 이렇게 한 통 가득 채워 오신 건 저희가 여행하시면서 드실 수 있게 바로 포장해드리고 있어요.
그 마음대로 먹으라는 말은 먹방자 선생에게 좀 <laughs> 실수일 수 있는데 한 그루 다 먹어버릴 수도 있어요.
아, 당연합니다. <laughs> 괜찮습니다.
<laughs> 오늘 또 <laughs> 비타민씨도 과다 복용 좀 하겠습니다. <laughs> 그러면 본격적으로 해볼게요.
네.
네, 알겠습니다. 와, 드디어 우리 체험에 또 나섰는데 그래도 이렇게 아무 아무렇게나 이렇게 뚝뚝뚝뚝 이렇게 따버리면 안 되잖아요.
그렇죠, 맞아요.
그러면 이게 따는 방법이 분명히 있을 거란 말이죠.
네네.
좀, 좀 가르쳐 주세요.
네, 알려드릴게요.
네. 네.
우선 따고 싶으신 귤을 한쪽 손으로 이렇게 받쳐주시고, 그리고 이 가위 끝이 휘어져 있어요.
한쪽 손으로 받쳐주고.
이 휘어져 있는 부분을 하늘 바라보게 잡아주신 다음에 중간에 가지를 한번 잘라주시고요.
아, 예, 예. 어. 아무렇게나, 그냥 아무렇게나 잘라.
네. 그리고 이 끝 부분을 깨끗하게 잘라주셔야지 담았을 때 이게 뾰족하게 나와 있으면 다른 귤들이 다쳐버려서 깨끗하게 잘라주시면 되세요.
어. 아. 자, 제가 한번 해볼게요. 네. 그러면 우리 네, 알려준 대로 조심스럽게 귤을 따봤는데요. 한 해 동안 정성껏 키운 귤들을 보니까 제가 더 뿌듯하더라고요.
지금 바로 드셔도 엄청 새콤달콤 맛있어요.
음, 이 껍질 이렇게 까기도 좋고 맛있어.
맛있죠?
약간 그 새콤한 맛도 나긴 나. 이게 저는 솔직히 말해서 귤이 너무 달아. 그거보다 이렇게 좀 새콤한 향이 좀 있어야 좋아. 음.
네, 맞아요.
음. 음. <laughs> 우후. 근데 내가 어릴 때부터 자연국은 귤밭에 오지 말라 그랬어. 이유가 뭔 줄 알아요? 옆에 있는 가지들이 상한대. <laughs> 등치 큰 놈이 왔다 갔다 하지 말라고. 그래서 어릴 때부터 귤밭에 잘 안 들어갔지. 알파카의 침공격에도 기분도 풀 겸 이번엔 맛있는 음식을 먹으러 한 식당을 찾았습니다. 네, 오늘은 소뚜껑 삼겹살 먹는 날 아니고요. <laughs> 소뚜껑을 뒤집어서 어떤 음식을 먹게 될지 궁금하시죠? 오늘의 메뉴는 바로 주물럭입니다. 국물이 굉장히 많은 짜박한 요리가 나왔어요. 와, 이 콩나물 또 잔뜩 넣고. 솥뚜껑 불판에 고기와 같이 볶는 콩나물과 파채가 이곳의 별미라는데요. 또 제주식 또 두루치기가 돼버렸네. 호호. 솥뚜껑이 또 확 또 열받으면 또 이렇게 빠글빠글 하면서 이게 국물이 쫙 자박하게 없어지면서 맛을 또 내겠지요. 자, 그럼 국물부터 맛을 한번 볼까요? 아, 전골이야, 전골. 여기에 굵은 당면이랑 음, 아니면 우동사리 같은 걸 넣어도 굉장히 맛있을 것 같은 그 정도의 음, 국물의 자박함입니다. 크, 좋다. 일단 쌈 하나 또 싸먹어보자. 그래가지고 다 올려. 그래가지고 오십 년 된 식당에 주물럭 맛 좀 보겠습니다. 오십 년 역사의 주물럭. 멜젓 하나 이게 탁 올려가지고 또 모슬포 또 멜 또 유명하잖아요. 또 이렇게. 이제 어머니의 진짜 손맛을 느껴볼 차례. 감칠맛 나는 멜젓과 주물럭의 궁합이 기가 막힙니다. 제가 멜젓을 이렇게 올렸는데도 불구하고 짜지 않아. 딱 좋아. 마늘도 이렇게, 마늘도 이렇게 다 묵은지 하나 딱 올리고 돼지고기 한 세 점 올리고 마지막으로 파채까지 듬뿍 올려서 한 입 더. 음! 자, 이때 빠진 게 하나 있었으니 매운 고추를 된장에 푹 찍어서 먹어줘야 제맛이죠. 와, 고기 너무 뽀동뽀동하고 솥뚜껑에서 요리를 해서 그런지 몰라도 양념을 잘 끌어당겨가지고 굉장히 연해. 콩나물과 이 파채, 콩나물과 파채 이제 시원하고 달짝지근한 채수가 싹 빠지면서 천연의 달짝지근한 그런 볶음이 됐어. 이게 아니 곰탕도 있네. 내가 먹을 게 곰탕도 있었어. 비주얼은 지금 당면도 있고 계란을 이렇게 싹 풀어서 갈비탕 느낌입니다. 아, 근한 그 후추향도 안 나. 어? 슴슴해. 김치 싹 올려서 김치가 딱 생각나는 그런 딱 간이에요. 그렇지, 이렇게 어? 당면 이렇게 싹 같이 해가지고. 음, 좋아. 밥 좀 주죠. 아, 오늘 이거 오늘 세 공기 먹어야 되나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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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다.
자, 마지막 국물까지 싹 다 클리어.
여러분, 뚝딱. 여기 추사로에는 정말 이렇게 맛있는 전통의 오십 년이 넘는 어, 너무 맛있는 주물럭과 곰탕이 있답니다. 추사로로 오세요.